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출근 룩이고요. 출근하고 올게요. 오늘의 출근 룩이고 호다닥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출근 룩이고 오늘은 오랜만에 슬랙스를 꺼냈어요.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그 마켓컬리 새벽 배송을 시켜서 정리 좀 하고 나가게요. 그 연휴나 언제쯤 커리 한번 해먹으려고 연휴나 언제쯤 커리 한번 해먹으려고 시켰고요. 대파를 시켰어요. 엄청, 아, 이거는 저 오늘, 오늘 저 오늘 오후 반차여서 집에 와서 정리 좀 해야겠네요. 우와. 한돈 목살 시켰습니다. 한돈 목살 오백 그램짜리 두 개 시켰고요. 맛있게 요리해서 먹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부도 시켰습니다. 오늘 김치찌개 해 먹으려고 두부랑 목살 샀고요. 이따 퇴근하고 집에 와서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전 퇴근 준비 마저 하고 올게요. 안녕. 오늘의 모닝커피랑 오늘의 아침. 집에 다 와가요. 아, 너무 춥다.
집에 왔어요. 오늘은 집 정리를 좀 하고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언박싱 한 걸로 요리를 좀 하려고요. 안녕. 파들 다 소분해놨어요. 뭐지? 파 소분 끝! 마켓컬리에서 목살 시켰는데 오, 비계가 <laughs> 많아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돼지고기 김치찌개 만들게요. 고기가 오백 그램인데 음, 한 덩어리, 오, 아, 두 덩어리, 아, 네 덩어리 정도 들어가 있어요. 저희는 오백 그램 다 넣으려고요. 따라따란. 맛있어. 오늘의 저녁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커피까지 받아왔어요. 진짜 딸기잼 컬러가 너무 이쁘다.
이게 진짜 좋네요.
빵 두 개. 굿모닝. 일단 갈게요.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저희 오늘 밥이에요. 셋인데 드디어 먹네요. 퇴근. 퇴근했습니다. 어, 너무 피곤하다. 여덟 시가 넘었어요. 하, 오늘의 룩. 오늘의 저녁.
광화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했고요. 이런
봉화, 강원도 원주에서 참가자들을 태웠습니다.
영주 신식입니다. 아, 날이
괜찮다. 형수님께서 눈치채신 건 아닐 거야.
아니긴요. 덕기야, 큰서방님 나오시라고.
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출근 룩이고요. 일단 늦어서 나갈게요. 오랜만에 블라우스를 입었어요. 이렇게 입고 가디건 걸치고 코트 걸치고 나갔다 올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 픽업 오기로 했거든요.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그 예약해 놓은 게 있거든요. 케이크, 딸기 케이크 예약했는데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포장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저의 오늘 점심입니다. 울고 싶다. 아, 끝난 게 아니구나. 꿀도 있어요. 음, 꿀.
오늘의 저녁.
쓰고 있거든요. 제 거는 지금 안 되는데 이 제품만의 기능이 있는 게 뭐 뚜껑에 온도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삼십칠 도 이하로 떨어지면.
출근할게요. 출근할게요. 여기 다니니까 빵순이가 돼가는 것 같아. 맛있겠다. 어떻게 몸무게가 사십구 킬로그램일 수가 있지? 조금 더 빼볼까?
No.
더 홀쭉이로 만들어볼게.
No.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맛있어?
응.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오늘은 비서룩에, 네, 비서룩. 완전 정탄전 단정하고 약간 핑크톤인데도 너무 튀지 않은 톤이어서 예쁘죠? 이렇게 입고 출근할 예정이고요. 그릭데이 라이트를 새벽 배송으로 시켰어요. 이거를 싸가지고 출근할 예정입니다. 가디건 걸치고 코트 입고 다녀올게요. 안녕.
배고파요. 열두 시 삼십 분이 돼가는데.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왜요?
음. 맛있겠구만. 오, 맛있겠다. 오늘도 맥주.
세배 받아보는 거?
Cheers!
설날 컨텐츠로 다 섞어 구워서 쌤한테 세배하고 가는 컨텐츠.
왕! 고마워요.
물품 같은 걸 적어볼게요. 선배님이 진짜 사서 드려야 되니까.
내가? 아니 그 말하고 다르잖아. 백만 원만 가져오라 그랬지. 이렇게 되면 돈이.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맛있겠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다들 이번 브이로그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